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 하자. 그 이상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다. 우리는 사람이므로 우리가 관리할 수 있는 것 외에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 우리가 가진 것으로 충분하다면 우리는 부자이다. 우리가 이룰 수 있는 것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거짓말을 하거나 나쁜 일을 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나쁜 영향을 끼친다. 어떤 것도 영원하게 가지고 있을 수 없다. 어떤 일이 우리에게 나쁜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 일을 걱정할 필요가 없다. 죽음은 우리에게 해야 할 마지막 일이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든 언제든 준비해야 한다. 우리가 좋아하는 것에 집중하고 나쁜 것을 떠나면 우리는 행복할 것이다. 우리는 언제나 스스로를 관찰하고 스스로에게 매일 물어봐야 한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생각을 바꿀 수 있지만 다른 사람들을 바꿀 수는 없다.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지 말고 우리 스스로를 반성하라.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자신의 행동을 통해 우리는 우리가 누구인지를 보여준다. 우리는 모든 것을 잃어버리더라도 우리의 자유는 잃어버리지 않는다. 나쁜 것을 한다는 것은 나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우리는 스스로가 선택한 길을 따라가야 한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가장 진실되어야 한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바라는 것을 우리 스스로에게도 바라야 한다. 좋은 일을 하면 좋은 결과가 따를 것이다. 시련을 참는 것은 슬기로움의 근본이다. 우리는 일을 바꾸지 못하면 일이 우리를 바꾼다. 인간은 자신의 생각 때문에 고통을 겪는다. 우리가 가진 것을 너무 많이 바라보지 말고 우리가 있는 것에 충실하자.
마음을 비우면 그 안에 새로운 것이 들어올 수 있다. 진정한 성취는 마음의 평온함과 함께 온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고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들에 집중하자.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해야 한다. 실패는 새로운 기회를 열어줄 수 있다. 인생의 진정한 가치는 깨달음을 얻는 것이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언어로 우리의 삶을 창조한다. 변화는 삶의 자연스러운 일부분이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통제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통제해야 한다. 인간의 고집과 자만심은 그들을 멸망으로 이끈다. 우리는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만 책임을 질 수 있다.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우리가 실패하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큰 성장 기회가 될 수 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만이라도 우리 자신을 바꿀 수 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에 집중하고 우리가 없는 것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말아야 한다. 좋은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우리 자신의 마음을 청소해야 한다. 우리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유를 가지는 것이라는 것을 이해해야 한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말아야 한다. 사람들은 우리의 말을 무시할 수 있지만 우리의 삶을 따라갈 수 없다. 행복은 내면에서 비롯된 것이다. 외부 상황에 의존하지 말자. 인생은 하나의 길을 따라야 한다. 그 길은 우리가 선택한 길이다. 나쁜 일이 생겼다고 해서 우울해질 필요는 없다. 이것도 지나갈 것이다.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은 스트레스를 유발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최선을 다하면 된다.
우리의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은 우리 자신이어야 한다. 우리의 성공은 우리 자신에게 의해 결정된다. 인생은 변화하는 것이다. 우리는 변화에 적응해야 한다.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을 바꾸는 것이다. 우리는 자유로움을 찾는다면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고통을 견디고 스스로 변화해라. 그렇게 하면 인생을 바꿀 수 있다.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 걱정하지 말고 너 자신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생각해라. 성취하기 어려운 것을 원하는 대신 주어진 것을 최선을 다해 수행해라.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원하는 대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최선을 다해 하라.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나의 역량을 넘어선 것을 원할 필요가 없다. 인간은 자유로울 수 있는 존재이다. 그러나 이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려면 책임을 져야 한다. 우리는 인생의 여행자이며 죽음이 우리의 도착지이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나는 인생에서 가장 좋은 상태에 있다. 사고의 품질은 사람의 삶을 결정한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생각으로 무엇을 결정할 수 있지만 우리가 선택한 선택은 우리 자신의 삶을 결정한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생각이 우리의 감정과 행동을 결정한다는 것을 이해해야 한다. 인생의 목적은 옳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나 자신이 지금 보유하고 있는 것을 충분히 가치 있게 여길 때 나는 불만 없는 삶을 살 수 있다. 우리는 모든 일에 대해 제어할 수 없다. 그러나 우리의 반응은 제어할 수 있다. 성공을 위해 내가 가진 것을 이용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
우리는 우리가 선택한 것을 통해 자유를 찾을 수 있다. 인생은 대기방에서 기다리는 것과 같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대기하는지에 대해 결정할 수 있다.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선택한 것이다. 우리는 나쁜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할 수 있다. 인간의 행복과 불행은 그들 자신의 마음에 달려 있다. 우리가 갖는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선택이다. 모든 일에는 선한 측면이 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말하는 대신에 듣지 않는다. 아무리 큰 실수를 저지르더라도 이를 인정하고 고칠 수 있다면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다. 일이나 사람들로부터 우리를 떨어뜨릴 수 있는 것은 오직 우리 자신의 생각뿐이다. 재산은 그 자체로는 아무런 가치가 없다. 우리가 부여하는 가치 때문에 가치 있게 된다. 선한 일을 하는 것이 쉽지 않아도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다른 사람이 우리에게 해를 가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 우리가 그것에 대한 반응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 어떤 것이든 과거나 미래에 대해 걱정하는 것은 쓸데없는 낭비다. 오직 현재에 집중해야 한다.